안녕하세요. 낭독하는 남자 정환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낭독은 한국일보 기자였던 장여사와 그녀를 비교 연구하며 인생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는 이야기 두 여인입니다. 한쪽은 공부벌레로 성공을 거둔 인생, 다른 한쪽은 가족과 행복을 중시하며 삶을 이끌어가는 모습을 통해 행복한 삶과 성공한 삶에 대한 고찰이 이루어지는 내용입니다. 두 여자의 삶을 통해 인생의 선택과 인성, 행복에 대한 논쟁을 다룬 이야기, 두여인 낭독 들으시면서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여인. 내가 종로구 필운동 사직공원 옆에 살 때 만난 장여사는 한국일보 여기자였다. 학식도 외모도 실력도 대단한 그녀 남편은 육이오 전쟁 중에 전사하였고 아들 하나만 데리고 평양에서 남한으로 내려왔다고 했다. 장여사와 가장 친한 친구도 역시 아들 하나 데리고 함께 밤낮으로 산 넘고 물 건너 걷고 걸어 두 사람은 남쪽으로 내려온 것이었다. 평양여고를 졸업한 두 여자 일생을 대비하여 지켜보면서 과연 인생이란 무엇인가를 다시 생각해 보았다. 장여사는 한국일보의 유명 기자로 활동하면서 아들을 경기중, 경기고 서울법대를 수석 졸업시킨 후 미국으로 유학을 보내서 나사 미 항공우주국에 취직한 후에도 계속 공부하여 하버드대 교수까지 역임하는 등 공부벌레의 입지전적으로 성공을 시켰다고 하였다. 장여사와 만나는 날이면 장여사는 자주 아들 자랑과 더불어 편지도 보여주었다. 지금부터 삼십오 년 전 이야기다. 고국에서 공부하는 시절에는 아들 뒷바라지 등을 자랑하는 재미로 살았으나 미국으로 건너간 후에는 가끔 편지만 올 뿐 국제 전화나 얼굴조차도 도통 볼 수가 없었다고 했다.
일이 너무 바쁘니 오시지 말라는 간곡한 부탁의 글만 편지에 적혀왔었고 장여사도 신문사 일이 여간 바쁜 게 아니었기에 그다지 신경을 쏟지 않았다고 했다. 마침 휴가 때 미국의 아들이 너무 보고 싶어 무작정 미국에 갔지만 아들은 만나주지를 않았다. 여기저기 강의와 강연 스케줄 때문에 엄마와 보낼 시간이 없다는 이유였다. 더불어 엄마가 원하는 것은 성공한 아들 아니었냐며 나는 분명 엄마가 원하는 성공한 아들이 되었으니 안심하시고 한국으로 그만 돌아가시라는 거였다. 장여사는 모정에 대한 배신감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눈이 퉁퉁 붓도록 울었다고 하셨다. 그런데도 생일만은 어김없이 이십 불짜리 카네이션을 꽃집에서 배달시켜왔다. 그러던 어느 날 교회에서 결혼식을 올렸노라고 편지와 함께 사진을 동봉해왔다. 서로간 워낙 바쁜 데다 그냥 둘이 동거 중이라는 루머는 듣기 못하고 해서 간단히 사진만 찍는 폼새 결혼식을 올렸노라며 엄마 재산은 전혀 필요 없으니 사회단체에 기부 부탁한다며 이해해달라고까지 했다. 금발머리에 파란 눈의 며느리와 찍은 결혼사진을 내동댕이 치면서 여자 혼자서 고생고생하면서 뒷바라지에 성공을 시킨 대가가 겨우 이런 푸대접이라니 하며 엉엉 울고 계셨다. 대학 졸업 후 미국 가는 날 마지막 얼굴을 본 아들. 십 년이 흐르고 또 십 년이 흐르고 물경 이십 년이 넘었는데도 얼굴 한번 보여주지 않는다니. 이는 한마디로 공부벌레로 만든 인성교육의 외면 탓이다. 인성이란 인간다운 성품 혹은 미덕의 소산이다. 이러한 인성교육의 목표는 온전한 인간을 의미하는 전인 육성이어야 한다. 온전한 인간이란 지성과 교양, 감성과 배려, 그리고 실천력 등을 겸비한 사람으로 탈바꿈시켜 더불어 잘 살 수 있게 하는 것이다. 특히 요즘 같은 집단 지성 시대에는 타인과의 관계 조율에 있어 인성교육이 필수라는 생각이 든다. 반면 장여사 친구는 평양에서 넘어오자마자 남대문 시장 순댓국집 주방에 취업을 했다.
어린아이 때문에 취업이 어려웠으나 순댓국집 주인의 이해가 있어 가능했다. 그래서 그녀는 성심성의껏 일했고 아들을 학교에 보내질 못했기에 아이는 식당 근처와 남대문 시장에서 뛰어놀곤 하였다. 그렇게 수년의 세월이 지나고 순댓국집 주인이 지병인 당뇨 합병증으로 죽게 된 후 식당 운영이 불가능해지자 그동안 모은 돈과 사채를 빌려 일하던 순댓국집을 인수했다. 그런 후 밤잠을 설쳐가며 이십사 시간 영업을 하였고 순댓국집 골목 여러 집들 중에서도 가장 열심히 장사를 했다. 아들까지 장성해 식당 일을 도와주고 시골에서 무작정 상경해 식당에서 일하고 있던 두 살 많은 여종업원과 결혼을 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아 기르며 손주 보는 재미에 집안은 웃음꽃이 만발했으며 돈을 버는 족족 강남을 비롯 미사리, 천호동 등에 조금씩 땅을 사두었는데 수십 배로 뛰자 그걸 모두 팔아 테헤란로에 삼십사 층 건물을 지었고 삼성동에 집까지 샀다. 두 여인은 동양 출신이라 가끔 만났다. 그런데 이제 장여사와 연락이 뜸해지더니 그나마 두절이 튀고 말았다. 하버드대 교수와 순댓국집 아들을 둔 두 여자의 삶 중 누구의 삶이 더 행복하고 잘 사는 걸까요? 아니, 어느 여인이 과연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 자부할 수 있을까요? 아침마다 눈을 뜨면 박목월. 사는 것이 온통 어려움인데 세상에 괴로움이 좀 많으리야. 사는 것이 온통 괴로움인데. 그럴수록 아침마다 눈을 뜨면 착한 일을 해야지 마음속으로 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서로 서로가 돕고 산다면, 보살피고 위로하고 의지하고 산다면 오늘 하루가 왜 괴로우랴.
웃는 얼굴이 웃는 얼굴과 정다운 눈이 정다운 눈과 건너보고 마주보고 바로 보고 산다면 아침마다 동트는 새벽은 또 얼마나 아름다우랴. 아침마다 눈을 뜨면 환한 얼굴로 어려운 일 돕고 살자 마음으로 다짐하는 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